네, 안녕하세요. 예스맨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네, 이번에도 어떤 소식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인프라 투자 법안 의회 통과를 위해 예상 규모를 대폭 축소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요. 보수파를 설득하기 위해 부유층에 대한 세금을 늘려 보육, 의료, 교육, 기후 부분에 따른 대응에 투자하는 법안을 예상 상한선을 1.9조 원에서 2조 달러로 하향 조정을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펠로시 하원 의장 또한 원안대로 추진하길 원하지만 대통령이 상한선을 제시했다면 이를 존중해야 한다며 발언을 했으며 민주당 의원들도 합의점을 찾아야 한다라는 공감을 표했다라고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제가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여기서 주고받고 해야 되는데 요게 좀 규모가 크니까 그렇게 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죠. 그 다음으로 옐런 장관이 의회에서 부채 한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경기 침체가 올 것이라는 경고를 계속해서 어필을 하고 있네요. 네, 10월 18일에 소진됨에 따라 만기 도래하는 채무를 갚지 못한다라고 경고하며 부채 한도 문제가 경기 침체를 이야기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기도 했었고, 한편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도 공급망 병목 현상을 야기하고 있으며 향후 몇 개월 동안 인플레이션 압력이 지속될 것이라는 예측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시카고 연은 총재 또한 공급 병목 현상이 해결되면서 인플레이션의 목표치인 2% 이하로 하락할 것이라는 예측을 내놓기도 했고, 금리의 경우 향후 인플레이션을 적절 수준 유지하고자 낮은 수준을 유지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또 하기도 했습니다. 중국 소식인데요. 석탄 수입업체 항구에 정박한 호주산 석탄 45만 톤을 하역하기 시작을 했다. 그래서 해당 물량 재판매 가능성이 매우 낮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으며 중국 정부 당국이 전력량 해결을 하기 위해 호주산 석탄 수입을 허용할 것이라고 보고 시장에 먼저 대응한 것이라고 설명을 또 하기도 했습니다. S&P 글로벌 레이팅스에서 따르면 중국의 헝다그룹 리스크가 지방정부 신용도에 충격을 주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기도 했었는데요. 헝다그룹의 부채 규모가 거대하지만 이 문제가 지방정부의 차원에 파급되거나 사회 안정성을 저하시키기에는 상당히 어려울 것이다 라는 진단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제가 중국에 계속 머물고 있는 시점에서 지금 국경절 시즌이거든요. 그게 목요일까지 이어집니다. 그러면 지금의 상황이 어떠냐? 그냥 아무렇지 않습니다. 물론 제가 남부지방에만 있다 보니까 더 그럴 수도 있어요. 북부지방 쪽에 대한 분위기도 좀 봐야 되겠죠. 근데 대부분 여러 가지 인맥을 통해 가지고 다 확인을 해봤을 때 그렇게 크게 뭐 영향을 많이 받거나 그런 행동은 좀 보여지지 않습니다. 물론 일부 피해자는 있을 수는 있겠죠. 근데 대부분 그렇게 사회적 충격이나 이런 측면으로 뭐 대두되거나 또는 CCTV에서도 따로 빼가지고 그 내용을 너무 두각화시키거나 그러지는 또 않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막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이슈만큼 크게 흘러간다라고 보는 건 좀 바람직하지 않고요. 그리고 지방정부, 중국의 지방정부나 지금 중국에서 갖고 있는 해당의 외환 보유고 부분을 또 추이를 해가지고 또 보게 되거나 또 은행이 생각보다 그런 여유 자금이 또 없을 만큼 신용 등급이 약간 좀 위태롭거나 그래야 되는데 지금의 중국의 은행의 체력은 튼튼하고 지금의 중국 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그거를 다 커버할 수 있을 만한 정도가 되기 때문에 크게 염려할 필요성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거의 저의 생각은 계속 헝다그룹에 대한 내용은 계속 그대로 변화 없이 그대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달러 인덱스 추이는 93.99를 기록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국제 유가 급등에 따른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는 가운데 연준의 통화정책 정상화 기대감이 높아진 점이 상승 요인으로 작용을 했으며 금 가격 추이가 온스당 1759달러 선의 마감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중국의 전력난 헝다그룹 사태 불확실성이 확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국제 유가 급등의 인플레 우려가 작용이 되면서 달러 강세가 나타난 점이 하락 요인으로 작용을 했다라는 것과 유가 추이가 배럴당 78.9달러 선에 마감을 했다고 합니다. 제가 뭐 저번 주나 저저번 주 때 77달러 선에서 언더에서 좀 놀고 있었는데 금세 벌써 1달러가 더 올라갔네요. 예, 공급 부족에 따른 우려가 부각화되고 이제 계절철 성수기 시즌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죠. 중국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펙에 따른 그런 증산 추이를 현 상태에서 유지하겠다라는 내용으로 상당한 강세를 또 보여주었다고 하네요. 네, 그 다음으로 coin에 대한 소식인데요. 이 내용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업비트 사용자는 꼭 해야 되는 부분이죠. 네, 신분증 등록해서 100만원 이상 현금 거래가 된다. 언제까지냐면요. 13일까지 해야지 본인 인증을 거치지 않았던 사람들은 거의 다 모든 거래가 차단이 된다고 하니까 웬만하면 13일 이전에 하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미 끝내놨어요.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 자정 넘기자마자 30분 뒤부터 접속이 돼서 곧바로 업데이트 한 다음에 바로바로 진행하니까 그냥 지금도 뭐 문제없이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SEC 의장 중국처럼 암호화폐 금지 안 한다라고 해서 암호화폐 시장에 따른 이 생태계에서 약간 다독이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게 되겠는데요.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지금의 미국에 있는 금융 쪽이 간접적으로 연결되어져 있는 은행들이 꽤 많죠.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약간은 염두를 두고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니냐. 웬만하면 또 이쪽에 따른 여러 가지 부실이 또 약간의 영향을 또 키울 수도 있다. 뭐 이런 측면으로도 또 볼 수도 있는 대목이 되겠고요. 또 다른 또 언급할 수 있는 내용 중에 하나는 뭐 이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해당에 웬만한 기업들이 있는데 그 기업들 중에서도 비트코인을 직접적으로 매수했던 기업들도 있고 채굴회사도 있고 거래소도 있고 그렇게 보이지 않는 그런 한 몇백 개의 기업들이 좀 있다 보니까 이게 약간씩은 뭐 로비인지 아닌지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상당히 관여를 많이 하고 있다. 뭐 요렇게 좀 봐주시는 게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약간은 좀 달래는 분위기가 좀 커져가고 있고, 하나 더 꺼내 본다라고 하면 이제 조만간에 이 OCC 부분의 stablecoin의 활성화 방안이 올해 초에 나왔기 때문에 이제 내년 때부터 사업성 부분에 따른 검토와 이제 사업 진행을 원활하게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이쪽에 따른 너무 강력한 규제나 너무 오해할 수 있을 만한 소지에 따른 언급을 했었을 때는 결코 좋지 못하겠죠. 그래서 그런 내용이 약간 좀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이런 언급을 하지 않았나라는 주관적인 생각을 좀 공유를 해드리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으로 코비씨 가입자 10만 명 예치금 680억 원을 도달하고 있다 라는 내용이 또 있었고, 환율에 따른 급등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1190선을 돌파했다라는 내용인데요. 저는 달러를 갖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미국 주식도 갖고 있죠. 미국 주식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손실을 보고 있지만 달러가 어느 정도 방어를 해줘서 손실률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또 않습니다. 그 부분과 CB 인사이드 선정에서 250대 핀테크 기업에서 암호화폐 28곳이 포함이 됐다라고 하는데요. 그중 리플, 서틱, FTX, 체이널리시스, 메사리, 데퍼 등이 포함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데이터 100개에서 10,000개 비트코인 보유 거래가 25일 기준으로 7만 비트코인을 매집했다라는 내용이 또 눈에 들어왔고요. 홍남기가 가상자산 예정대로 내년 1월 과세 유예 촉구를 일축했다라고 했습니다. 야, 나는 그대로 진행을 할 건데 NFT 과세 여부에 따른 여부에 대해서는 좀 검토를 하고 있다 라고 하지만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분리되는 부분이 아니죠. 그대로 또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했고, 요거 좀 돈이 되네, 세금이 좀 되네 하면은 곧바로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번 정부에서 내년 부동산 상승, 증시 하락 예상해서 세입 예산을 편성 중이거든요. 내년도 예산치를 지금 짜고 있는데요. 되게 웃긴 게 이때까지 부동산 맨날 잡겠다고 했는데 이 기재부에서 내놨던 내용입니다. 기재부 되게 아이러니하죠. 그러니까 국토부 장관은 우리가 잡을 수 있습니다. 더 많이 해서 어떻게 해서 잡을 것입니다. 근데 기재부 입장이 이중 스탠스를 하고 있어요. 되게 재밌죠. 부동산은 올라간대요. <laughs> 이거는 좀 아이러니합니다. 예. 잡는다고 해놓고 왜 상승 추이를 계속 염두를 하고 있다라는 건 이분들도 알고 있다라는 거겠죠. 그 다음으로 <laughs> 증시는 하락, 아무래도 금리 인상에 따른 영향으로 좀 보수적으로 잡고 있는 거 아니겠냐라는 생각도 해보기도 했었고요. 데이터 유통 시장에서 NFT 누적 거래액이 100억 달러를 돌파했다라는 내용과 라이엇 블록체인이 9월 비트코인 채굴량이 전년 동기 대비 3배 이상 증가를 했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채굴기도 좀 많이 샀기 때문에 그만큼 수익성, 채굴, 채산성 다 좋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소로스 펀드가 DeFi coin보다 흥미롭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블룸버그 인터뷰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코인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건 플랫폼의 효과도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단순 코인이고 그냥 진짜로 우리가 생각했던 그냥 화폐적인 용도로만 쓰였다라고 하면 지금의 코인 시장은 없었을 것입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2억 빗 USD가 신규 발행을 했다라는 내용과 크립토퀀트 대표 주기영 대표가 송금 규모가 역대 최대치를 경신 중이다 라는 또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transaction은 거래소로부터 입출금이 아니다. 이러한 현상을 뭐라고 부르겠는가 라고 또 이렇게도 나오기도 했었고요. CME 비트코인 선물 프리미엄 12%를 보여주고 있다. 요새 선물에 따른 인기가 사상을 초월하고 있죠. 여러분들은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대목은 또 꿀팁은 뭐가 있겠습니까? CME의 주식 투자를 하면 배당이 꽤 높고 CME의 비트코인이 이만큼 잘 무럭무럭 성장을 해주고 있다는 건 그만큼 여러분들의 CME에 따른 주식도 무럭무럭 잘 성장을 한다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렇게도 볼 수 있는 안목과 저렇게도 볼 수 있는 안목 두 가지를 같이 보면은 좋겠죠. 그러니까 어떤 분은 진짜 순수하게 나는 그냥 민간 선물 거래소에서 수익성을 극대화시켜서 원효띠님처럼 그렇게 수익성을 가져가도 상관이 없지만 나는 그런 거 못해 하면 이중 스탠스를 가져가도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이것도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상당히 그리고 튼튼한, 아주 튼튼한 회사면서 배당률도 꽤 매력적이죠. 마이크로소프트가 윈도우 11을 출시를 했는데 제 친구가 곧바로 썼더라고요. 어제 정도에 해가지고 업데이트를 했는데 아직 불안정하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좀 늦게 쓰시길 권해드리겠고요. 이쯤 되면 다시 요거 설명을 드려야 되는 시점이 되겠죠. 자, 아직도 청원율이 그렇게 많이 높아져 있지 않습니다. 아직도 멀었습니다. 여러분들 좀 더 힘을, 화력을 더 넣어주세요. 속도가 좀 느립니다. 예, 10월 마지막 때까지 계속 달려주셔야 되는데 말이죠. 네, 코인 과세에 따른 청원 제발 한 번쯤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국민청원 내용이 기사됐다라는 내용도 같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예, 과세 예정대로 정치권 투자자와 불만이 상당히 크다. 그 이유는 소득세법 개정 부분에 따른 불만이 많다. 뭐 그런 내용으로 볼 수가 있게 되겠고, 우리가 힘을 잘 뭉쳐야지만 가능하다라는 점과, 그 다음으로 엑시 인피니티 현상은 총정리라고 해가지고 내용을 보시게 되면, 자, 현상한 거래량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다. 위 사진을 보는 것처럼 바이낸스 거래량보다 업비트 거래량이 역전이 어제부터 된 상황이었다. 이거를 정리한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거래량 볼륨은 업비트 기준 32%에서 48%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으며, 이로 추측할 수 있는 것은 바이낸스 엑시 이동 업비트 매매, 엑시 월렛에서 업비트 매매, 아니면 바이낸스 엑시 이동 staking으로 역수량까지 볼 수가 있게 된다. 위 사진을 또 보게 되면 엑시 거래량을 알 수가 있는데 3일 전 미스틱 엑시가 4,500 이더에 팔려 깜짝 놀랐다. 이 또한 엑시가 건재한다라는 걸 다시 확인할 수가 있게 되며 홀딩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강해졌다. 오늘까지 엑시의 자체 거래량은 평소보다 15% 낮은 수준이었는데 아직도 건강하다. 이 말의 의미는 생각보다 이 NFT 시장 아직 죽지 않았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으로 현 staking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다. 현재 반올림 약 1천만 개 엑시가 staking 중이며 보상량은 0.64%로 6.4만 개이다. 평균치로 잡아 1천만 개 엑시를 넣게 되면 하루에 6.4만 개를 지급한다라는 뜻이며, 개인적으로 뇌피셜로는 staking한 사람들의 일부가 오늘 가격 상승을 보고 엑시 업비트로 이동 후 매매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본다. 위에 1번 사진의 볼륨 추측에도 해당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고, 결론부터 말을 하자면 저는 엑시 10만원에서 11만원짜리까지 한번 볼 것 같다. 이건 저의 주장이 아닙니다. 이분의 주장이에요.
그리고 코인원 엘로 모바일 대여금 200억 원 손실 처리 회수 불가 판단이다 라고 했습니다. 1일 기준으로 코인원에 따르면 엘로 모바일에 대여한 265억 달러 중에 200억 상당을 장부에서 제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손실 처리를 했다라는 것이죠. 엘로 모바일은 17년도 델리 금융그룹에서 인수한 후 손자회사인 코인원부터 자금을 빌려갔는데 당시 데일리 금융그룹은 코인원의 최대 주주였습니다. 엘로 모바일은 코인원에서 돈을 빌려 아이지스 시스템 최대 주주인 ALH 지분을 매입하는 데 썼고 DS 자산운용과 알펜 루트 자산운용에서도 돈을 빌려 인수자금에 활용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변제 기일이 지나도 돈을 갚지 않았다라고 하네요. 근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엘로 모바일이 어느 정도로 좀 안 좋은 측면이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주식을 해보셨던 분들은 아마 아실 것입니다. 이 엘로 모바일이 조금은 양아치 짓을 조금은 합니다. 왜 그러냐면 옛날에 엘로 모바일의 CEO가 어떻게 성장을 했냐면 여기에서 지분을 교환을 해가지고 swap을 해가지고 이 수많은 문어발 손자회사 자회사를 다 가져갔어요. 그래서 지금의 덩치가 거의 대기업 수준만큼 커졌는데 되게 아이러니한 게 거기에서 수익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런 기업은 되게 손에 꼽습니다. 그러다가 적자폭은 좀 꽤 크고요. 그래서 얘네들이 주장했던 거는 한 번에 IPO를 통해 가지고 엄청난 득을 좀 보려고 했었는데 지금 IPO를 해서 상장이 되어져 있는지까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런 형태로 해서 일단은 규모를 키워서 IPO에 도전을 해가지고 IPO를 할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쉽지가 않았습니다. 한 문을 한 두세 번 더 두드렸는데 계속 반려가 났어요. 근데 대규모 손실도 있고 그거에 또 지분 교환에 따른 논란도 엄청나게 많이 있었고요. 그렇게 성장을 했고 지금까지 달려왔던 형태입니다. 근데 코인원이 거의 캐시에서 거의 물주 같은 역할입니다. 왜냐하면 돈 나올 데가 거의 없어요. 이 회사가. 아니, 그러니까 겉으로 보면 등치가 큰데 실제 돈 나올 구멍은 거의 없죠. 그러니까 카카오와 좀 대조되는 부분이 거의 유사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카카오는 그래도 생각보다 강력한 플랫폼 하나가 진짜 웬만한 문어발 그리고 지분 스왑도 그 전에 좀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텐센트 자본금을 좀 받으면서 솔직히 그 카카오를 지켜내기도 했었죠. 이거는 비하인드 스토리이기도 하지만 뭐 어느 그런 통신 플러스 어느 대기업이 연합을 맺고 은행도 연합을 맺어가지고 어떻게 해서 카카오를 좀 흔들어서 저평가를 만든 다음에 인수할 생각을 좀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있는 이제 대표가 지금의 대표죠. 지금 대표가 여기에선 도저히 자금을 충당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1차 부도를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이제 해외에서 이렇게 이제 자금 투자에 이제 문을 두드렸는데 거기에 텐센트가 들어가게 되었죠. 그래서 지금의 카카오가 있는 겁니다. 그거 안 받았으면 벌써 먹혔습니다. 예. 그러하는데 이제 실상은 또 그 텐센트 쪽에 대한 지분율이 좀 높다 보니까 좀 아이러니한 부분이 있죠. 예, 아이러니한 부분이 있습니다. 꽤 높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카카오가 그걸로 인해서 문어발로 했던 게 이제 또 하나씩 하나씩 성장도 또 잘 나와서 지금의 가치가 나온 거예요. 물론 이제 저의 서브 채널 존버왕 채널에서도 카카오에 관련된 4편으로 영상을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 그거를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알트매수 꿀팁을 주겠다. 레벨 83님 자유인님이 남겨주셨던 내용인데요. 자, 오미세고 기준으로 이렇게 뭐 예시를 남겨주신 것 같습니다. 자, 오미세고 코인일스 거래량인데 지금 보면 업비트가 반엔 2배이다. 자, 업비트가 반엔의 거래량이 2배이다. 맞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유독 우리나라에서 예전부터 비트 이더가 알트매가 많은 편인데 지금만 봐도 엑시, 세럼, 테조스, 비케, 코스모스 상승할 때도 바이낸스가 업비트의 거래량이 많았다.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될까? 바이낸스, 업비트 동시에 상장이 되어져 있는 것을 좀 보면 되지 않겠냐? 그러면 당연히 아직 티는 안 나지만 업비트에서 물량은 계속 매집 중이다라는 신호로도 볼 수가 있으니 유독 여기에서 이런 형태로 나와져 있는 것만 추려서도 접근해보는 전략도 괜찮을 것이다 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되게 재밌죠? 네. 그 다음으로 리플이 중동 최대 은행과 협약을 했다. 뭐 국제송금 실험을 진행하겠다. 맨날 실험만 하고 파트너십만 맺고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기다리면 언젠가는 뭐 되겠죠. 네. 될 거라고 봅니다. 그 다음으로 폴리곤이 네트워크 수수료 인상, 네트워크 스팸 내 거래수를 줄이기 위한 대책으로 뭐 보여진다. 뭐 이런 내용이 또 담겨져 있습니다. 지금의 분위기를 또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좀 많이 고민이 될 것 같은데요. 대부분 지금 미장도 안 좋습니다. 예. 그리고 한국장도 안 좋아요. 그러면서 환율은 계속 급등을 했고 유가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그만큼 상당히 어려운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는데 이 시장 어떻게 극복을 하는 게 맞을까요? 라는 측면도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의 추세를 본다라고 하면 저는 오히려 아직은 10월 달에 좀 쉬지 않고 빨리빨리 올라와줘야 하는데, 그게 이렇게 머뭇머뭇 거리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10월 중에는 무조건 최소 못해도 제 생각대로 만약에 시장을 가준다고 하면 못해도 10월 중에는 6만 달러 선에 접근을 해야 됩니다. 6만 선에 무조건 접근을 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패턴이 나오고, 저는 여기에서 코리니 분들한테는 명확하게 얘기해 줄 수 있는 포인트는 뭐다? 하나에 있는 전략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끝부분에 얘기를 해야 영상을 다 보시는 분들만 팁은 끝에서만 나온다는 것이죠. 자, 왜 그러냐면 이 비트가 거의 전고에 가까워지면 alt가 거의 불장일 것입니다. 예, 거의 그것도 중대형, 중중형까지는 불장이 나올 거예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가정입니다. 가정. 일단 시나리오 1이죠. 만약에 이 선에서 나왔다. 그러면 어느 정도 수익성이 나왔으면 다 터세요. 왜 제가 11월 달에 터는 이유는 무엇이냐, 무슨 전략이냐면, 여기서 너 더 가면 어쩔 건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지금은 상승을 더 많이 점치는 사람보다 모든 투자 자산 시장이 언제 얼마나 더 많이 조정을 받는 구간이 어느 시점이냐, 이제 막 시작했냐, 아니면 아직은 아니고 잠깐 조정했다가 막판 불장 한번 딱 때리고 내려갈 것이냐, 이런 내용이 많은데, 우리가 굳이 여기에서 껄떡껄떡 거려갖고 여기에서 요 정도 먹으려고 그렇게 위험성이 거의 90% 이상 지금 달려가고 있는 이 두 달 언더에서 그렇게 할 필요성이 있는 것보다 차라리 테이퍼링이나 금리 인상 시점은 너무 머니까 테이퍼링 시점에 분명히 많이 흔들릴 겁니다. 그러면 그 시점 언더에서 공략을 하라는 거죠. 그러면 그 시드 그대로 내버려 뒀다가 그 짧은 기간 안에 먹는 그 퍼센티지가 회수성이 훨씬 더 큽니다. 금액도 여러분들 금액도 워낙 수익성이 많이 나왔고 원금 대비가 되니까 그 부분을 오히려 뭐 2분할, 3분할 해가지고 어느 정도만 쳐내도 충분한 수익성이 크게 나올 것입니다. 왜냐면 금액이 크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지키고 어느 정도 수익성이 나왔다. 커팅하고 여기에서 테이퍼링 어차피 이 언더 라인에서 무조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 언더 라인에서 우리 좀 기다리자고요. 기다려.
조급해지면 항상 망합니다. 기다리는 전략. 그래서 여기에서는 상승에 있는 부분은 여기서 더 간다라고 해도 내게 아니고 잘라내고, 저는 여기서 이제 이런 평탄한 길이 있으면 여기서 싱크홀 같은 부분, 어차피 V자로는 <laughs> 올라오게 하겠는데 이 V자가 이런 V자가 아니고 요 정도만 올라온다라고 해도, 요 정도까지만 올라온다라고 해도, 요 정도까지 요렇게 안 나와도, 요렇게 안 나와도 요 정도까지만 올라온다라고 해도 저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먹을 수 있는 그 폭, 그렇게 리스크를 가져갈 필요 없이 먹을 수 있다 라는 주장을 좀 펼치고 싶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반대론자들이 있겠죠. 야, 여기에서 탈지, 여기에서 탈지, 여기에서 탈지, 그걸 누가 어떻게 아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 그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충분히 어렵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있겠죠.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하는데요. 그거를 이번 이 시즌에서 만약에 올라갔었을 때 충분히 어느 정도 수익권을 챙기게 되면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내려가는 부분도 어차피 여기 기준으로 좀 잡아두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가 1차 구간대가 아마 될 것 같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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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내려간다라고 해도 거의 이 라인 언더에서 좀 멈춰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여기와 여기 사이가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번에 일단은 결론은 10월 달에 쉬지 않고 올라가줘야 된다. 올라가주면 11월 달에 안정성 있게 수익 실현하고 기다렸다가 해도 된다. 근데 제 생각대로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성은 없어요. 오히려 따라하다가 더 못 챙겨 먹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늦게 가는 coin도 분명히 있을 거니까요. 다 똑같은 흐름을 가져가긴 하겠지만 너무 늦게 가는 coin들도 있을 거고, 너무 좀 더 일찍 가는 coin이 있고 중간으로 가는 coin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 거는 적절히 잘 대응을 하셔야 되겠다. 어떻게 호재가 어떤 게 나왔는지, 뭐 어떤 추가적인 또 여러 가지 일정 같은 것도 좀 챙겨 보셔야 되겠죠. 저는 그렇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